최근 자연을 찾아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그동안 자전거를 취미로 즐겼던 동호회 분들이나 이 사이클 선수들이 겪었던 불편한 점들을 개선한 아이디어 페달로 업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함께 가보시죠.
도심과 자연이 어우러진 레저의 도시 하남. 이곳에서 직접 연구와 테스트를 진행하며 제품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 이들은 2018년 국내와 미국 특허 획득을 시작으로 창업 경진대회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한국 프로사이클 협회와 MOU를 체결하며 본격적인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제품 소개에 앞서서 먼저 기업명이 좀 굉장히 특이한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업명은 승마에 꼭 필요한 말안장에서 발을 지지해주는 도구인 등자에서 따왔습니다. 등자가 처음 개발된 시기는 고구려 시대인데 이 등자가 개발되면서 승마 기술이 향상되어 기마병의 전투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저희 회사는 자전거 기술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할 회사가 되겠다는 다짐으로 역사적으로 의미가 깊은 이 등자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기업명처럼 이곳 제품이 자전거 시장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계기로 이런 제품들을 개발하게 되신 건가요?
저는 원래 반도체 엔지니어 출신으로 상품의 문제점 개선이나 성능 향상을 주 업무로 해왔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소 레저 스포츠인 자전거를 가끔 탔었는데 탈 때마다 항상 뭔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노약자나 무릎이 좋지 않은 사람, 그리고 저처럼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페달에서 발 위치를 다양하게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해 지금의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자전거 기술은 해마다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지만 자전거의 클립 페달은 수십 년 동안 별다른 발전이 없었다. 기술의 발전이 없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발과 페달은 항상 붙어 있어야 한다는 고정관념 때문. 이들은 이러한 틀을 깨고 발과 페달의 고정과 이동이라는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구현하는 새로운 개념의 제품들을 출시하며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기존의 클립 페달은 페달과 신발의 위치가 대부분 신발 앞쪽에 고정돼 있어 페달의 위치와 상관없이 모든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 문제는 페달의 위치가 위에 있을 때 종아리 근육의 부담이 증가되어 발 뒤꿈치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동력 전달을 도리어 방해하게 됩니다. 저희가 개발한 축 이동 페달은 페달의 회전 위치에 따라 축을 이동시켜 페달이 위에 있을 때는 발 중간에 위치해서 발 뒤꿈치 떨어짐에 의한 동력 손실을 최소화하고, 페달이 아래로 내려가면 축이 발 앞으로 나와 강력한 파워 페달링으로 전체적인 동력 전달을 최대로 끌어올린 제품입니다.
동력 전달을 보다 효율적으로 높이는 이들의 축 이동 페달은 페달에서 발 뒤꿈치 떨어짐으로 발생하는 작은 불편함까지 개선한 제품으로 속도 향상이 가능하게 했다. 이 밖에도 다단 cleat과 미세 조정 cleat 등도 개발하며 선수들에게 적용 시 국제대회에서의 메달 획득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다단 cleat은 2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오르막길에서도 평지와 같은 강한 힘으로 uphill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발의 위치를 페달 앞뒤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 발을 살짝 돌리면 고정되었던 cleat이 풀려서 라이딩하면서 앞뒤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미세 조정 cleat은 cleat 페달에서 발과 페달의 위치를 2mm 간격씩 앞뒤로 미세하게 구단 조정이 가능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기존의 cleat은 고정식이어서 사용 중간에 틀어지거나 교체 시 위치가 달라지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미세 조정 cleat은 사용 중 위치가 틀어지지 않으면서 처음 고정한 위치 그대로 다양한 근육 강화 훈련을 할 수 있으며 경기 상황에 따라서 미세하게 구단 조정이 가능해 보다 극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개발된 제품들 외에도 새로운 제품들을 순차적으로 출시하여 국내 시장에 먼저 성공적으로 진입한 후 올림픽 및 국제대회 출전 선수 지원을 통해 국제시장에도 제품을 선보이며 일본이 독점하고 있는 글로벌 페달 시장을 양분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김학무 대표. 그의 남다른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이 국내 자전거 시장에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희는 이제 막 시작한 스타트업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기업에서 생각하지 못한 참신한 아이디어로 자전거 부품에 발전된 기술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페달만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있지만 향후 자전거 전체 부품으로 사업을 넓힐 계획이고, 최종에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명품 자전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다 편안하게 그리고 좀 더 전문적으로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페달을 통해 글로벌 자전거 시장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이들. 앞으로 이들의 도전을 통해 더욱 발전해 나갈 국내 자전거 시장의 미래를 함께 응원해 보겠습니다.